자석 아, 알니코라는 지남철이 있습니다. 이 지남철은 어, 붙기만 보면 그 올릴 수 있는 강력한 지남철인데 차도 딱 붙으면 들어 올려요. 그런 강력한 힘을 가진 지남철인데 자동차도 붙으면 붙어 올리랍니다. 이런 그 강력한 지남철인데 이 강력한 자석을 만드는 자료가 뭐냐? 뭐겠어요? 알루미늄과 니켈, 코발트라는 연합하여 합금이 된답니다. 근데 이 세 가지가 합하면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데 이거는 이제 분리되면 아무 힘도 없는 거예요. 어, 따로따로 놓으면 아무 힘이 없습니다. 근데 이 세 가, 세 가지 금속이 합하면 강력한 힘이 나는 거예요. 이와 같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별로 힘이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과 성령님과 합하게 되면 놀라운 힘이 생길 줄로 믿습니다. 어, 전혀 다른 힘이 나옵니다. 그래서 두세 사람이 합하여 주의 이름으로 모여 기도할 때, 주님의 이름으로 예배드릴 때 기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을 넘어뜨리려고 어떻게 합니까? 어쩌든 예배를 못 드리게 하고, 어쩌든 모이기를 힘쓰지 못하고, 어쩌든 오늘도 바쁘다고 가거든요. 어쩌든 뭐 오전 예배나 드렸으니까 오후 예배. 정말 여러분과 제가 주님과만 딱 합하면요, 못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예배가 아니고 최고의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주의 다른 데 문지기로 있는 것이 주의 성, 다른 데 왕궁의 문지, 문지기가 더 좋고 다른 데 첫날보다 주의 제 한 날이 낫댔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그 요셉, 다니엘, 다윗 별것 없어요. 근데 주님과 딱 연합하니까 엄청난 힘이 난 거예요. 오늘 여러분과 주님과 딱 연합 하나 되기를 바랍니다. 이런 사람이 두 명이 모였다. 우리 소망이 어떻게 될까요? 뒤집어진다네요. 어떻게 뒤집어집니까? 아, 뒤집어지면 안 돼. 살려야지.
아, 불신앙 복음이 완전히 뒤집어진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옥토에 떨어진 씨앗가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천년을 응답받는 축복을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구와 다 집중하면요, 하나님과 집중하면요, 요셉이 전 세계를 살린 한 사람이에요. 모세 한 사람이 이백만을 이끌어 나갔어요. 다윗 수만 누구도 아무도 할 수 없는 골리앗을 넘어뜨렸어요. 오늘 여러분 별거 아니더라도 주님과 다 하나만 집중 하나가 된다면 기적이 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런 사람이 두 명만 있었다. 뒤집어지는 거지. 어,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오늘 이 예배가, 오늘 이 자리가 얼마나 귀한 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이 시간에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받길 바랍니다. 주님과 연합하는 게 뭡니까? 말씀 따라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 내가 나와 나와 친하다고 내 말 안 듣고 지 마음대로 그게 안 되죠. 주님과 친하려면 하나가 되려면 누구 말 따라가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돼요. 그래서 오늘 어, 우리가 저, 옆에 인사, 인사 축복 인사하겠습니다. 전도자의 삶으로 인생 근본을 바꿉시다. 왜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가 안 될까요? 인생 근본이 안 바뀌니까 <laughs> 주님은 나의 바꿔, 바꾸기를 원하고 이런데 내가 안 바꾸니까 주님은 나를 왜 십자 죽기까지 피 흘려 지금도 이십사 년 나 쳐다보고 이런데 내가 어떻게 살고 있어요? 자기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으로 사니까 주님은 다 짝사랑을 하고 있는데 니하고 같이 하나가 돼가지고 완전히 이 세상을 디비고 후대 살리기를 원하는데 내가 뭐 어떻게 살고 있어요? 인생 근본에 먼저 빠져있단 말이에요. 자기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정말 오늘 이 시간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받는 어, 하나님 나라의 증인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게 지금 일 년이 다가갔어요. 지금 전도자 삶 인생 근본을 바꾸자. 어, 이번 달에 몇 달에 며칠 됐어요? 이제 십이월 되면 이제 다 돼가지고 좀 바꿔졌어요? 안 바꿔졌어요? 아, 바꿔. <laughs> 이제 이 십이월 달에 와가지고 이제 또 내년에 또 뭐 몇이 또. 그래서 왜 안 바꿔지는가?
그 십일월 달에는 인생 근본을 바꾸는 교회가 되도록 우리가 결단할 것이 뭘 건가 했는데 이제 오늘 십이월 달부터는 뭐냐, 정말로 어 하나님이 주신 것을 찾아 누리는 시간을 갖고 정말로 내가 감사할 거 뭐냐. 지난달 그 추수감사 전에 우리가 진짜 감사할 겁니까? 말씀이 내게 성취되는 것을 감사하는 거예요. 어, 이제 우리에게 부족한 것이 이제 남아 있는데 뭐냐? 전도자의 삶으로 바꿔야 될 것이 뭔가? 한번 따라합시다. 전도자의 삶으로 바꿔야 될 것이 뭔가? 어, 한번 깨닫고 또 이 한 달을 축복을 받고 새해를 맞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항상 질문을 해야 돼요. 말씀이 내게 성취되기를 원하면 말씀을 받기 전에 하나님이 오늘은 무슨 말을 줄까요? 어, 오늘 여러분 오후 예배, 아, 드리구나 하지 말고 오후 예배는 태영아 전도학교인데 헌시 예배인데 이 예배를 통해서 내게 무슨 말씀을 줄까? 이렇게 질문을 해야 돼요. 우리는 너무 포럼이 없어. 그냥 일방적이다. 물론 복음은 선포를 하고 뭐 듣든지 하지만은 우리가 정말 내 말씀이 성취되려면 주님께 포럼을 해야 하나님 오늘 이 메시지 무엇일까? 나는 어제 어, 핵심대 가가지고 하나님 핵심대 가면 나는 가서 또 새일을 어떻게 날까요? 난 어, 새일을 내가 하시는 주님을 찬양 내 자리 넘치나이다. 나는 어제 핵심 가면서 어마어마한 응답을 받았어. 다 말을 못해. 말하면 막 기가 차가지고 또, 또, 또 말하면 아이 그게 뭐 응답이냐. 여러분이 어디다가 나라죠. 그런 응답 하나 있어요 없어요? 대변인이 아무 말도 없네요. 대변, 이때 대변인이 나와가지고 <laughs> 적은 응답이 쌓이고 쌓이고 그게 큰 응답이 되는 거예요. 진짜 어제요 핵심근들가 얼마나 응답 많이 받은 줄 알아요? 한 가지 익산에 하, 여러분 기도 좀 해주세요. 내가 이거 하나는 하나님이 이 일을 너무 기뻐하는 거예요. 익산에 이슬람 문화센터가 있었는데 그 경매가 나와버렸어요. 여러분 이슬람이 지금 무서운 단체입니다. 그거 막아야 돼요? 환영해야 돼요? 그 이슬람 문화센터가 경매가 나왔어. 근데 우리 그냥 이런 이제 기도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장영철 집사가 전국적으로 딱 보고 이 경매가 나오는데 이건 내가 돈을 들여가도 손해보더라도 이건 잡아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돈을 더 주고 손해보더라도 낙찰을 받았어요. 근데 그게 문화센터, 이슬람 문화센터 주, 주, 그 관장이 누구냐? 한국 사람이다. 이야, 한국 사람이 그걸 가지고 문화센터를 이슬람을 선포하는 그 선교사 된 거예요. 그 사람이 자꾸 가지고 나한테 다시 에, 넘겨달라고. 여러분, 경매하는 사람은 이익이 있어야 돼요? 이익이 없어야 돼요? 근데 이, 이 장집사는 이 몇 달이 돼도 아무도 오지도 않고, 그는 이제 그, 이 돈이 그거 돈이 돈 천만 원 되겠어요, 그거. 사업하는 사람은 돈은, 돈은 돌아가야 사업이 되는 건데. 그래서 저한테도 이야기하고, 그리고 목사님 그 지역에 아는 목사님들이 지금 연락이 들어. 그래서 내가 막 임천호 목사가 노회장 뭐 전화가 좋아, 그거 좀 받아. 목사 알아서 알아서 해보겠다. 연락이 없어. 그리고 거기 사는 목사님 한 분이 있는데, 이분이 젊은 목사, 내가 저 안면에 있는데 뭐 그냥 뭐 아는 사이인데, 이 목사를 내가 통화를 하려니까 잘 안 돼. 그래서 임천호 목사님 그 노회장이니까 군산에서 목사님 그 삼십오 분 안 돼. 우리 노회인들 모아가지고 한번 해볼게. 그 좋게 돼. 끝나버려. 근데 어제 있잖아요. 그 젊은 목사를 딱 만난 거예요. 할렐루야. 그분들이 피지에 선교사를 파송하기 위해서 피지에 선교회가 있어요. 피지 선교에서 한국에 와 공부하는 피지 외국인이 공부를 한국말 잘해가지고 이제 선교사를 파송해서 피지 선교 후원에서 와가지고 상임위원회 보고하려고, 그 내가 아는 목사, 뭐, 예정교회 목사도 와가지고 어, 왜 왔냐니까, 아, 우리 이, 이 사람 파송하려고 상임위원회 보고하러 왔다고, 우리 다 왔다고. 어, 피지라는 그 목사가 또 온 거요. 김 목사 이리 와요라. 너 들었냐니까, 뭐 김천호 목사 말하는 듣기는 들었는데 잘 모르겠다, 뭐 잘 모르겠다. 그러니까 이런 있다니까. 아, 이리에 가장 중앙지대라네. 그 역, 역 앞이라니까, 여기서. 아, 목사님 알겠습니다. 그래 당장 그러니까 그거는 미래에 대해서요. 다음에 해야 될까요?
우리 부대비고 남자 대비란 말이야. <laughs> 그래 장장, 장영철 집사 전화했잖아요. 장 집사님 어디 지냈냐, 미국 간다는데 어떻게 잘 지냈냐. 지금은 장 집사님이 지금 임신을 해가지고 몇 개월째인데요? 아, 십 개월 다 됐는데, 이 마누라가 아기를 놓고 나한테 어디에 출장 아무리 뭐 미국 간다고 그렇게 이제 캔슬 돼가지고 안 간다고. 아이, 순산하고 어서 건강하고 애기 잘 놓으시오. 그건 이제 뭐 서론이고 본론이 뭐야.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익산에 이 전로 목사 많은데 옆에 막 전로 바꿔줬어. 그래 둘이가 장 집사님 어찌든 제가 손해보든 이거를 문화센터로 교회에서 사용하기를 원하는데 아무도 안 왔더라. 이슬람에서는 계속 와가지고 이렇게 또 달라고. 그걸 내가 기도 제목을 잡고 기도 노트에다가 적었어요. 어제 그 응답받은 거예요. 그 여러분들이 걸음마다 걸음마다 내 걸음이 어쩌다가 걸음이 아니고, 그리고 사모를 할 때 어떻게 내가 복이나 막 축복을 이용하지 말고, 그거 이용하려면 이거 사만 원도 굉장히 부담됩니다. 오늘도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일자 십자가에 다 이루시고, 어? 지금도 살아계시고 나와 함께 계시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 뭐요? 그리고 내가 보기에는 이 목사가 내 때문에 복 받았어요. 왜 아멘이 없습니까? 그럼 나는 또 이 목사 때문에 복 받았어. 우리 이게 부목사 있다. 야, 목사인 게 부목사. 왜? 이 목사 때문에 내가 부목사. <laughs> 여러분 확신을 가야 됩니다. 여러분 복의 그는 맞습니까? 옆사 인사하세요. 내 때문에 복 받았습니다. 또 우리 장로님 때문에 내가 복을 받았습니다. 우리 김시은 장로님이 내 때문에 복 받았어요. 어, 소망이 장로 되시면 얼마나 당 대단하지. 손자까지 다 와가지고 또 내가 누구 때문에 복 받았어요? 아, 김시은 장로 없이 내가 당이 없는 복사 <laughs> 당회장도 못하는데 또 김집사 김장로님이 이렇게 쫙 전도자 아니고 내가 힘을 내잖아요. 여러분 확신합니까? 지역사령관, 목장장로 이제 하나 더 넣으려고 했어요. 나는 예수님의 신부다. 신부가 더 좋습니까? 아들이 더 좋아요? 자녀가 더 좋아요? 자녀, <laughs> 자녀의 수준에서 신부 수준 올라가야 돼요. 자녀들은 이제 이러다가 자녀들은 신부, 부부간은 더 엄밀해요. 그건 알 사람 다 알고.
예수님과 신부 사이에 됩니다. 그럼 그리스도는 완전하고 충분한 모든 것이단 말이에요. 그럼 오늘도 주님이 나를 더 세일을 행하. 그럼 나는 항상 하면 나는 세일을 어떻게 행하? 그럼 나는 누구 만나면요, 그냥 만나는 게, 오늘도 하나님이 이분을 만나서 이분과 나 사이에 하나님의 계획이 뭘까? 기도 제목을 발견하는 거예요. 그렇게 억지로 만나고 막 마지 못해 막 이게 아니라 만나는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어제 항상 만나면 그 사람과 나를 만나게 한 이유가 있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대. 그 계획을 발견한 기도 제목이에요. 그래서 흐름을 타고 가야 돼요. 그래서 어제 나는 어, 하여튼 여러 가지 많아. 오면서 가면서 하나님 이번에 유 목사의 핵심 메시지가 뭘까요? 하니까 다 적어 와가 접근이 복잡하고 질문하는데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뭔가를 항상 물으랬어요. 항상 이것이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아니냐.